레위기 24장 말씀 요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찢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기로 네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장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해막간 증거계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요하 앞에 항상 등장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렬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1 0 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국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준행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여 저주함으로 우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롬이시오 단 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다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는 죄를 담당할 것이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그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름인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에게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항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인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이민이라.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레이 24장 말씀 아멘